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스트리트 파이터를 할 건데요. 지금 뭐야 이거?
굉장히 막고 있습니다.
오, 와다다다다 우게. 허. 뭐야? 갑자기 문이 열려버렸네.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아빠는
와사다다. 와르겐. 아르겐. 아도겐.
순식간에 둘 다 딸피가 됐어요. 아, GG.
처음에 제가 이게 방송을 켜는 순간에 이게 기습을 당해서.
라운드 2입니다. 자, 아직 안 끝났어요.
뭐야? 아이. 아따.
시작부터 궁극기 맞았습니다.
오류겐 보셨습니까? 3단 콤보? 3단 콤보 바로 오류겐.
자, 지금 팽팽해요, 팽팽해요.
오,
하지만 근데 저 뭐야? 그 근육질 선수가 아직 밀리고 있습니다.
장기푸인데요. 안 돼.
아깝습니다. <laughs> GG.
아니야.
첫 번째 판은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.
다시, 다시, 다시. 자, 파동권으로 날려버리겠습니다. Continue. 복수하겠습니다. 복수. 제가
넥스트 스테이지. 자, 똑같은 잔기트.
참 <laughs> 장기프, 장기F.
장기프 선수 대 류 선수.
예. 오씨.
자, 일단 초반에 좀 맞았어요, 류 선수가.
오.
상대 이름이 뭐라고 했지?
장기프입니다.
자, 일단 근데 장기프 선수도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.
아우, 콤보가 안 들어가지?
자, 살짝 부진한 모습을.
안 돼!
자, 궁극기 피했습니다.
오.
하지만 두 번째 궁극기 맞았어요.
나.
오르겐을 맞췄습니다.
파동권입니다. 파동권.
자, 궁극기 맞췄죠.
오류겐, 오류겐.
그리고
오! 아! 그렇죠!
일단 첫 번째 라운드 류 선수가 가지고 옵니다. 아, 굉장히 재밌네요.
이게, 손목이 이제 좀 풀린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재밌지?
근데 제가 원래 이 스트리트 파이터는 전국구입니다, 제가.
그럼 저 이제 스타 말고 이거 하는 게 더 나을 수도?
아, 무슨 말씀하세요?
아, 일단은 궁극기 맞았습니다. 그래서 궁극기!
파동권!
저 맞췄어요.
막아버렸네. 아, 막아버렸네.
아, 하지만 못 맞췄어요.
좋아, 자, 좋아, 좋아, 자, 허야, 허야, 안 돼!
아, 상대 궁극기에 정통을 맞았어요. 하지만 GG!
아하.
류 선수가 이겼군요.
아, 복수를 했습니다, 여러분.
자, 바나나맨의 승리.
아직도 파동권이 싫은 건가? 자식이 말이야. 자, 다음 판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. 오, 배가
베가 선수 대 류 선수.
하도겐으로 끝내버리겠습니다. 오,
자, 이번엔 새로운 대사인데요.
5, 6에 보셨습니까? 3단 콤보 들어가는,
자, 3단 콤보 잘 넣었습니다. 자, 지금 굉장히 압도하고 있는 류 선수.
아우, 파워 backdrop.
자, 하지만 좀 맞았어요.
5, 6에 보셨습니까, 여러분?
아, 근데 상대의 궁극기 다 찼어요. 베가 선수 궁극기가 다 찼어요.
아바치기 한 판.
하지만 쓰기도 전에
아, two hit combo.
일단 첫 번째 라운드 류 선수가 가져옵니다. 자, 초반부터 3단 콤보를 성공했습니다.
오! 5, 6에 보셨습니까, 여러분?
자, 5, 6 후에
오, 오, 뭐야? 뭐야? 어우.
상대 궁극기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
오, 오. 하도겐.
아, 궁극기를 못 맞췄어요.
아, 다 막아버렸네.
다시 그래도 류 선수가 조금 더 이기고 있습니다.
아우, 아우. 5, 6에.
자, 상대 궁극기 찼어요.
그렇죠.
하지만 GG!
아. 자, 몸풀기가 끝났고요. 본 게임에서 여러분, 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싸우는 동안 딴 생각을 하면 내 주먹을 팰 수 없다. <laughs> 여러분, 또 만납시다. 안녕.